김준형 의원이 이제 캄보디아 현지 다녀왔는데 뭐 굉장히 상황이 안 좋더라.
네.
음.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대한민국 국적의 범죄자 관리가 거기에서 엉망이랍니다.
음.
심지어 그 적색 수배자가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가. 그런데도 한국 대사관에서 이 적색 수배자를 체포하지 않아.
신고해서 잡아가야죠. 예.
그 관련한 이야기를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네.
자, 이 사람은 적색수배가 내렸는데 자기가 내린 줄도 모르고 여권 연장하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경찰 형사가 만나가지고 적색수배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자수를 권유합니다.
음.
자수할 리가 있습니까? 그래서 당시에 제보자가 저한테 녹취록을 저한테 제공을 했습니다. 저 사람 강제 송환할 방법이 없냐고 울산경찰서 경찰관이 질문을 하니 여기 경찰 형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좀 애매한 것이 제 발로 대사관을 찾아온 민원인을 경찰 형사가 전화해서 잡아가라. 돌아다니다가 체포됐으면 모르겠는데 대사관을 찾아왔는데 현지 경찰서에 전화해서 잡아가라고 하는 것은 너무 모양새가 안 좋습니다. 이게 지금 인식이 이렇습니다.
에라이.
에이, 이상하네 그거.
아니 무슨 뭐 모양새 얘기를 하고 앉았어.
어? 어.
근데 저기서 우리가 구별해야 될 건 있습니다. 우리가 체포권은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주권국가의 문제고
네. 예.
그렇습니다.
아무리 인터폴이 수배를 하더라도 그 현지 경찰이 잡아야 하는 건 맞아요.
네.
아니 협조를 구해라는 거죠.
협조를 구해야죠.
음음음.
근데 수배라는 게 뭡니까? wanted잖아요. 그럼 제가 길에서 봐도 저 사람을 신고해야 되는 겁니다.
네. 당연하죠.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수배당했다는 사실을 짐작해서 왔는데 정보를 다 알려줍니다. 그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람한테 영사가 알려줄 것은 당신 여권이 무효가 됐다는 것만 알려줘야 되는데 당신이 적색 수배자라고 알려주는 것 자체가 수사 중인 사실을 알려주는 불법입니다.
아.
음.
아.
그렇게 얘기하고 자수를 권하니 이 사람은 이걸 갖고 와서 여권, 근데 제가 또 발견한 게 뭐냐면 여권을 제가 받았거든요.
네.
여권을 보니 6년이 남아 있어요.
연장하러 온 거 아니네.
연장하러 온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출국을 시도하다가 어딘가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무효화된 걸 알고 또 보러 온 겁니다.
아.
얼마나 대담하냐면.
아.
그래서 얼렁뚱땅 받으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경찰 출신이니까 조회를 한 거겠죠. 그리고 울산 경찰서하고 또 바꿔줍니다. 범죄자하고. 이 지금 담당이 울산 경찰서예요.
아.
어어.
그리고 바꿔주니까 둘이 얘기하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 여기서 이거 그냥 이거 넘겨주면 모양새가 안 좋은데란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 아유. 진짜 그럼 이건 뭐 어디가 잘못된 거예요, 이게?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이게 문제냐면요. 지금 우리가 이거부터 봐야 되는데 우리가 처음에는 우리 국민 보호하지 않는다고 난리가 났었죠, 여론이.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지금은 그죠?
피해자 구하지 않는다고.
지금은 왜 초롱이들만 데리고 왔냐 라잖아요.
음음. 네.
지금 여론이 또 완전히 변했어요. 왜 범죄자들 데리고 오냐. 지금 두 가지가 그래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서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 실제로 제가 가봐도 길에서 납치되는 상황은 거의 1%도 없습니다. 99.99%가 유인책으로 들어가서 자기 통장을 대포 통장을 판다든지
유인책으로. 그렇지.
음.
들어가서 선수로 기용돼서 고문받으면서 범죄에 가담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 지금 실제로 20만 명 정도의 국제범죄자, 20만 명 정도가 이 산업이 되었습니다. 지금.
아휴.
캄보디아에 20만 명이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벌어들이는, 다시 말해서 사기치는 돈이 150억 불이에요. 그것은 캄보디아 GDP의 2분의 1입니다.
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캄보디아가 직접 또 범죄에 연루되진 않았어요.
와.
그러니까 캄보디아도 피해자예요. 물론 거기에 뭔가 결탁이 있어서
아. 네.
음.
뇌물을 받고 뭐 연락을 해준다는 것은 의심이 되나,
네.
네.
그러나 또 캄보디아가 직접 범죄자는 아니에요.
참 애매하네.
애매해요. 그러니까 캄보디아를 계속 우리가 푸시를 하면 뭐 이제 어디에 거다 뭐 이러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면 또 캄보디아는 억울해요.
아.
그러니까 캄보디아 정부 입장에서 니들 범죄자가 한국에 와가지고 범죄하는 거니까 우리가 오히려 한국에게 항의해야 된다고 볼 수도 있는 문제예요.
아.
음.
어.
그렇죠?
어.
그다음에 여행 제한 구역으로 하니 거기 있는 12,000명의 한인 동포들이 생계가 어려워졌습니다.
네. 아, 그랬어요.
음.
그들은 한국에서 오고 오고 가야 되는데,
음.
아.
그리고 지금 그게 소문이 나서 중소기업을 하는 분들 계약건이 지금 전부 다
아, 그러면 대한민국 그 교민사회에서는 이 이야기를 문제 삼거나 우리 정부가 뭐 예를 들어 항의한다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불편함을 느끼나요?
예. 거의 눈물로 호소를 합니다.
뭐라고?
아이고.
저는 세 분이 눈물 울더라고요. 교포하고 간담회를 하는데.
뭐라고요?
왜냐하면 생계가 이게 범죄자들 단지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마치 우리한테 알려지면 캄보디아 길 걷다가 그냥 여행객을 납치해가지고 범죄자들 거기 가가지고 고문하는 것처럼 비쳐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 아. 네. 아.
이 문제를 근데 또 캄보디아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수사력이 거기 가가지고 20만 명을 색출해낼 수 있는 수사 능력도 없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갔더니 지금 보여드릴 텐데요. 이 태자단지 뭐 유명해졌잖아요. 제가 직접 들어가서 봤는데요.
네. 큰일이네.
보시면 이게 저게 땅은 캄보디아 사람 거고요. 저거를 3년 전에 중국계로 의심되는, 다시 말해서 태자 프린스 조직이 산 거 같고요.
네.
건물이 전부 새 거예요. 저 보시면
어.
음.
거의 뭐 대학 캠퍼스 같이 보여요.
와.
기숙사처럼.
와.
두 번째 보시면 정문을 보시면 저게 <laughs> 사람 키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와.
담장이 저렇게 높고요.
네.
정문 말고 다른 쪽에서는 또 쇠사 위에 뭐죠? 그 위에 이 철조망까지 되어 있고요.
음.
그래서 4번을 한번 봐주시면요. 저게 지금 도망가고 남은 흔적입니다.
음.
아.
그런데 저기가 범죄인만 저기에서 몇 명이 일했는지를 파악을 못해요. 짐작만 해요. 왜냐하면 급습을 했다는데 한 명도 못 잡았어요.
그러면
샜네.
센 거죠.
예.
샜어.
5천 명이 어떻게 갑니까? 그리고 저렇게 라면 같은 거는 못 치웠는데 컴퓨터 하드웨어하고 컴퓨터 장비는 다 치웠어요.
정부가 샜어.
아 그러면
저 보십시오.
아.
다 뜯어갔습니다.
시간이 예.
저렇게.
샜다니까 정부가.
야.
9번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제가 흥미로운 사실을 봤습니다. 제가 호기심이 많아서 찍었는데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사진은 의원님이 직접 찍어온 사진입니까?
예, 제가 가서 다 찍은 겁니다.
네.
네.
저건 뭐죠?
저걸 제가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10번을 봐주시면요. 자, 저게요.
예.
그래서 밑에 제가 저거까지 찍어봤습니다. 저 뭐죠? 저기 밑에 있는 거? 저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오른쪽 밑에 있는 거 저 찍어보니까 아,
뭐 QR코드?
QR 코드.
QR코드. QR코드를 찍어보니까 <laughs> 저게 뭐냐면
QR코드라고 합니다. 이건 뭐 저만 아는 단어니까요. 네.
예.
매춘을 고르는 사이트입니다.
저기 보시면 가격입니다.
아.
시간당 가격입니다. 클럽 서비스까지 있습니다.
아.
음.
그럼 이 범죄 단지는 거기에 마트도 있고요.
하나 사회가 조성이 돼 있네.
식당도 있고 사회가 조성이 되어 있고 그래 이런 겁니다. 자, 잡혀와서 선수로 던져지는데 실적을 못 올리면 맞습니다.
와. 어.
그래도 실적을 못 올리면 몸값이라도 하려고 우리 대학생처럼 몸값을 요구하는 인질까지 됩니다.
응.
근데 저기서 잘하는 놈들은
어. 잘해. 잘해.
돈을 법니다.
음.
아.
그리고 잘하는 놈들은 자기가 아는 사람들을 유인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수당까지 받고 아까 보여준 거기에다가 매춘까지 여기를 얘기하면 클럽이나 룸살롱입니다.
어. 아. 그래서 거기 안착하는구나.
안착하고 다른 사람들을
음.
아.
계속 유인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피해자든 가해자든 시쳇말로 새끼 치지 못하게 무조건 한국으로 데려와야 됩니다.
아이고. 그러네.
그래서 국민들이 가해자를 왜 돈 들여서 이게 아니라 이 지인들을 통해서 계속 새끼를 칩니다.
그게 아니야.
그래서 나쁜 게 뭐냐면 아까 전화했던 그 사람이 한국인 총책이라서 이 사람이 밑에 수하에 아직도 팀장들이 활동하고 있는 괴수예요.
응.
괴수 중에 한 명이에요.
음.
아까 들렀다는 그 사람이 강다윗이라는 사람이.
어. 음.
그런데 그 사람을 잡았어야 그 당시에 신고해서 잡았어야 피해자를 줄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겠죠.
나중에 다시 지금 잡혀서 캄보디아 정보당국에 지금 신병은 잡혀 있습니다.
음.
아이고, 생각보다 너무 심각하네.
저는 이번에 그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께서 정상회담할 때 시진핑 주석과의 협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 이 캄보디아 사태가 김준형 의원이 말씀한 대로 단순한 일개 범죄 집단이 아니라 산업화된 거잖아요.
그렇죠.
거의 천재란 놈이 그 2014년 캄보디아 시민권을 얻어가지고 훈센 지금 총리의 자문위원이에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아예 거대한 산업이 된 거잖아요.
예.
푸젠성 출신이 중국인계가 캄보디아 사람이 돼서 그 조직을 기초로 한국인들을 브로커로 끌어들이고, 그래서 이것은 정말 일대일로 정책으로 중국의 그런 우조와 그 부패한 권력이 중국과 결탁을 해서 발생한 사안이기 때문에 중국 정부도 책임감을 느끼고 함께 이 국제적 범죄 조직 소탕을 위해서 저는 협력한다는 좀 논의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을
예.
네.
하셨는데요. 중국이 중국 사람이 제일 많고요. 중국도 소탕 작전에 우리처럼 여론이 없으니까. 근데 실제로 중국이 캄보디아 당국과 이 문제를 몇 달 전부터 했고요.
네.
음.
그다음에 여기 한 주변에 여러 국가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죠. 베트남 사람들을 범죄들을 우리처럼 잡아서 베트남한테 로맨스 scam이나 하게 하고 리딩방 하게 하고 한국 사람 잡아서 한국 사람 사기치고 중국 사람은 중국 사람 불러서 중국 사기치는 거대한 조직 범죄입니다.
음. 그렇죠. 예. 글로벌 기업이 돼버린
그렇죠.
그렇죠.
거야.
그래서 중국뿐만 아니라 동남아 전체가 사실은 같이 공조하지 않으면 못 잡습니다. 이게 지금 묻혀지고 있는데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도이치모터스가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금융회사를 사서
그랬어요.
네.
실제로 650억에 달하는 걸 차관을 받았잖아요.
네. 도이치 파이낸셜.
그거 사실 도이치 파이낸스 이 자체도 지금 사실 특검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네.
이거는 사실.
그렇습니다. 예, 그 얘기가 지금 쏙 들어갔어요.
또 통일교까지 결합돼 있고 통일교가 또.
예.
네.
그렇습니다. 자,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캄보디아 총리를 오늘 만났거든요.
네.
만나서 이 관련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 영상 준비됐죠? 네, 영상 잠깐 좀 보고 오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현재 이 스캠 범죄 때문에 우리 국민들 전체가 매우 예민한 상태인데 우리 캄보디아 당국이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해서 각별한 배려를 해주신 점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캄보디아와 대한민국은 역사적 경험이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우리 한국이 한 발짝 앞서 나가고 있긴 하지만 캄보디아에게도 새로운 모델이 되고 우리 대한민국도 캄보디아 발전에 크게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And the recent unfortunate development that involved one of Korean students that passed away in Cambodia. I would like to offer condolences for this unfortunate incident. But as you know, our security agency has not left it untouched. We have cracked down and arrested immediately the perpetrators, and also worked together to try to track more of the people involved in this.